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장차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거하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이킬 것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그 회복과 관련된 말씀 중에 한 구절이 되겠습니다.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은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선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으셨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위하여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을 지으신 이유와 목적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존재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우리가 호흡하면서 매일매일 삶을 살아가는 이유, 존재하는 궁극적인 이유가 뭔가 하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성경을 읽어 나아가면서 하나님을 위하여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가만히 한번 깊이 묵상해 보세요. 그러면 과연 그것이 하나님을만을 위한 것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그렇게 이기적인 분이신가? 예를 들면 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심지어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면 그 말씀대로 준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그런데 그것이 과연 하나님만을 위한 말씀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만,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으셨다고 말씀하지만 과연 그것이 하나님만을 위한 것인가? 찬송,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신 그 말씀 속에는 한 가지 중요한 비밀이 담겨 있는데, 그것은 찬송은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그러나 찬송은 하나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근성이 아니라 진정으로 찬양하게 되면 찬송의 능력이 임한다는 거예요. 찬송하는 자의 심령과 삶 가운데 찬송의 힘과 능력이 임한다는 거예요. 이게 비밀입니다.
그 찬송의 능력은 다양한 방법으로 임할 수 있어요. 찬송할 때 기쁨이 생긴다거나, 찬송할 때 위로가 생긴다거나, 찬송할 때 말할 수 없는 평안이 충만하게 막 생긴다거나, 찬송할 때 지혜가 생긴다거나, 찬송할 때 감사하는 마음이 막 생긴다거나, 찬송할 때 또 우리가 영과 혼과 육으로 이루어진 이 몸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거나, 찬송할 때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 그 찬송을 통하여서 그 힘들고 어려운 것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임하는 등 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찬송할 땐 찬송의 그 힘과 능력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하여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말씀하실 때에는 그것은 하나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는 우리를 위한 것인 하나님의 깊은 섭리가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찬송하기 원하실까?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 이것을 찬송하기 원하세요. 성경을. 성경을 읽어 나가면서 여러분 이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한번 읽어가시기를 부탁을 드리는데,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찬송, 나를 찬송하게 하려고 나의 백성을 지으셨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찬송하기 원하실까? 첫째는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찬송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날고 겨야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사람은 사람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모든 만물은 그의 피조물이시다 하는 거예요. 인정하십니까? 아멘. 모든 만물을 누가 창조하셨느냐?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성경은 육십육 권의 첫 구절을 이렇게 시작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이 말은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창조에 의해서 창조된 피조물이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우리가 더불어서 하나님의 하나님됨과 더불어 기억해야 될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일 뿐만 아니라 창조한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주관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모든 만물은 마땅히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찬양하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하여 무엇을 찬양하기 원하실까? 하나님의 하나님됨에 대해서도 찬양하길 원하시지만 또 한 가지는 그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 가운데 행하신 일들과 은혜들에 대하여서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찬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 가운데 찬양이 있습니까?
이젠 대답을 안 해도 제가 그 표정과 의미를 대충 알아요. 제가 그 정도는 됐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적용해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한번 돌이켜 보게 되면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 초자연적인 개입으로 열 가지 재앙을 내려서 바로와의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음으로 가장 연약하고 작은 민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언약을 맺어요. 놀라운 일들인 거죠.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보면 특별한 은혜와 사랑인 거예요. 그리고 광야 사십 년 동안 주의 백성들을 사랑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시면서 먹이시고 돌보시는 일들을 하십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비롯해서 그 사십 년 하나님의 그 돌보심이 없이는 결코 살 수 없었던 사십 년의 여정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약속의 땅을 이제 모세의 대를 이어서 여호수아 세대를 통하여서 약속의 땅을 정복하게 하시고 또 분배하게 하심으로 정착하게 하신 이 모든 일들을 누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 그걸 기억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과 은혜들을 기억하고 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오십 년 역사 속에서 한번 적용해 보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깊은 경륜과 섭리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오십 년 전에 이곳에 교회를 세우셨어요. 그리고 교회를 통하여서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구원하시는 일을 지금까지 해오고 계세요. 그리고 교회 사적으로 보면 크고 작은 많은 시련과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 속에서 그 모든 것들을 잘 극복하게 하시고 이제 새로운 희년의 역사를 써가게 하시는 일. 이 모든 일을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 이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고 뭐 하라는 겁니까? 우리 개인과 우리 공동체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그 일들 그리고 은혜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하며 찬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삶 속에서 한번 돌이켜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하셨습니까? 가장 크고 놀라운 일은 영성의 문제를 해결하신 거예요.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이것이 가장 크고 놀라운 일인 것이죠. 그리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축복하셨어요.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게 찬양하라는 거예요. 찬양하라.
그것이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지으신 궁극적인 이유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지나온 역사를 돌아보면서 그리고 앞으로 새롭게 써가야 될 신년의 역사를 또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 가운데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기억하고 그 은혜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음악 예배로 오늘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향한 찬양은 개인적인 삶의 차원에서도 충만하게 일어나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개인을 넘어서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하시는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바라옵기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범사에 우리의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과 은혜들을 기억하고 또 그 일들 행하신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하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찬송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울러 개인적인 삶의 영역을 넘어서 우리 공동체적인 차원에서도 더욱더 찬송이 넘치는 또 그런 공동체로 계속 역사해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개인과 공동체 전체 가운데 그 찬송을 통하여서 더 풍성한 하나님의 놀라운 찬송의 능력과 은혜들이 충만하게 임하는 역사가 이후에 새롭게 펼쳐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이어서 찬양과 또 연주의 시간이 이어질 텐데 순서 순서마다 목소리로 또 악기로 연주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냥 청중의 입장에서 바라보지 마시고 함께 마음으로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 모두에게 연주를 하는 자들이나 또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는 자들이나 함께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은혜와 감동의 시간이 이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시고 한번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의 주께 찬송하네. 함께 찬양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아멘 아멘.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주의 눈을 감으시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하나님 찬송하십니까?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인정하시고 고백하시며 찬송하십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과 은혜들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십니까? 하나님 찬송하기 원하십니다. 찬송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찬송이 넘쳐나길 원하고 삶 가운데 찬송이 넘쳐나길 원합니다. 주여, 내 입술과 심령과 삶 가운데 찬송이 넘쳐나는 삶을 통해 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마음 가지고 말씀 기억하시며 우리 주님 세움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